성스러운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요. 아, 코로나로 인해 참석하시기 어려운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귀중한 걸음해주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께 신랑과 신부 그리고 양가를 대신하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의 예식은 특별히 두 사람의 진실된 마음이 하객 여러분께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인 만큼 식이 시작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우레와 같은 박수와 환호성으로 이 결혼식을 풍성히 채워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서 사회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랑 김영식 군의 친구로서 어, 지난 이천십 년 군대에서 부사관과 병사의 관계로 만나서 올해로 십이 년째 전우회와 그리고 또 우정을 이렇게 쌓아오고 있고요. 특히 또 신랑이 운영 중인 헤어샵에 오랜 단골로 그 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이렇게 우정을 쌓아오다 보니 어, 정말 제가 아들, 딸 좀 시집 보내고 <laughs> 장가 보내는 것 같은 어떤 설레임과 떨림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회자 고승범입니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라는 멘트가 끝나면 어, 우레와 같은 박수와 환호성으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스러운 결혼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첫 번째 순서로 신랑 신부 입장에 앞서서 두 사람의 앞길을 밝혀줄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시고 또 다정하게 손을 맞잡고 계신데요. 오늘 자리가 있기까지 정말 고생하시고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그 수고하신 만큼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실 한 쌍의 화촉은 두 사람의 새로운 인생의 등대이자 등불이 될 것입니다. 화촉을 점화하실 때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점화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 점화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양가 어머님 서로를 마주보고 서 계시고요. 자, 양가 어머님 인사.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하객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나란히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양가 어머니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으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laughs> 정말 정말 늠름하고 멋있는 신랑이 서 있습니다. 신부한테 제가 몇 가지 좀 질문을 해봤어요. 신랑은 어떤 사람이냐 질문을 했는데 신부께서는 때로는 좀 무뚝뚝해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속이 참 깊고 차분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 속이 얼마나 깊냐면요. 이 마음속 깊이가 거의 세숫대야와 같다. <laughs> 네, 농담이고요. 사실은 이제 정말 마음이 깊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참 이 마음 깊이가 정말 바다와도 같은 네, 그런 오늘의 신랑입니다. 자, 오늘 신랑을 좀 본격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 네, 신랑이 당당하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끝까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성혼선언에 이어서 두 사람의 앞날을 축하할 축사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축사는 신부의 친구 신진희 양과 김은지 양께서 준비하셨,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따뜻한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순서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어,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고 지금보다 더 멋진 미래를 살아갈 두 사람을 끝까지 축복해주기 위해서 우리 마지막까지 두 사람을 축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박수보다 열 배, 스무 배, 백 배 큰 박수로 두 사람을 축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신랑 신부 행진!